해변에서 빛나는 아쿠아 슈즈. 역대급 착화감과 통기성을 경험해보세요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빠르게 물이 마르는 네이처하이크 Wading Shoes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신발은 통기성이 뛰어나고 물놀이에 최적화된 아쿠아 upstream 신발이라고 해. 정말 가벼워서 착용감이 좋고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어. 안전하게 야외 스포츠를 즐길 수 있지. 비치나 풀에서 사용해보니 발목 위에 올라가지 않아 편안하고 물놀이 할 때 정말 좋더라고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완전 추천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맨발로 걷는 듯한 느낌을 주는 아쿠아 슈즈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신발은 빠른 건조가 가능하고 비치나 하이킹에 정말 좋다고 해서 우선 물속에 들어가서 신어보니 발의 움직임이 자유롭고 정말 편안하다. 비 오는 날에도 걷기 좋은 소재라는데 실제로 물속에서도 잘 걸어볼 수 있었다. 착용감도 좋아서 체육관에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유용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다이빙 신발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신발은 해변, 수영, 서핑 등 다양한 수상 스포츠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하는데 신어보니 정말 편안하고 가벼워서 맨발처럼 움직일 수 있어. 물속에서도 잘 미끄러지지 않고 여행 갈 때 이거 하나면 구명조끼 안 챙겨도 될 것 같아. 해외에서 사용하고 버려도 아깝지 않은 득템이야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good임.